캡틴의 지시로 섬을 조사하고 있다. 덕분에 아직 안 죽고 살아있는 것 같다. 하지만 우리는 정말로 살아서 섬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 하지만 난 캡틴을 따라가기로 결심했다. 그 끝에 구원이 있다고 믿으며. 뭐 줄 거 없냐? 아이 정말 이것들이 정말.
この手応えは。
잠깐만요. 여기 문이 열린 거 아니었습니까? 아, 열렸구나. 보스전이 아니네? 내려가면 보스전이겠지 뭐. 내려가면 보스전일 것 같아요. 아, 잠깐만. 편성 좀 하고 가자, 일단. 락시아 빼고요. 아돌 없습니다. 됐어. 자, 아재가 나오겠죠? 리드 아재가.
あれ？ここは？
おいおい、甲板に戻ってきちまったみたいだな。
음.
一体どうなってやがる。
<clears throat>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니? 눈치가 더럽게 없구나. 아재. 띡. 껄껄껄껄껄껄껄껄. 우와. 리드 아재가 아니라 그냥 악령인가봐요. 죄송합니다. 방황하는 해, 대해적의 넋. 피라티스 아니마. 대해적의 넋이면 얘가 리드 맞다는 얘긴데?
こいつは一体。
ぼ、亡霊の類でみんな気をつけよう。
음, 망령의 일종인 것 같아. 망령기름 발라야 될 것 같은데. 카레.
こ いつの腕、まさか。
망령기름 없냐?
そうだぜ。
아, 막 피해야 돼. 우와!
無理すんなよ。
まだまだいけるよ。
범인은 아니죠.
何か来る。
한번 써봅시다. 일단 궁극기 한번 써보고요. 피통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얘가. 아, 근데 이거 각 부분이 있다. 다 파츠가 아니네. 쪼를 소환하네요.
この手応えは。
아! 잘못 피했다. 아, 정말. 왜 이렇게 못 피하죠? 이거를? 한 개 먹습니다.
癒される。この手応えは。強くなった。
원투에 끝낸 네임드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원투에 끝났네요. 근데 피통이 좀 작아요, 얘가. 어! 연성 나왔어요! 나 무기 강화할 수 있어. 아, 물 흘렸다. 오케이. 여기서 그 뭐지? 물에서 숨 쉴 수 있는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물에서 숨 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아니네. 항해일지였네요. 왜죠? 음. 읽어봐. 어. 제일 마지막에 어떻게 됐는지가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그 뒤에도 내 병세는 계속 악화될 뿐이었다. 아무래도 이곳에 풍토병인 열병에 걸리고만 모양이다. 정보에 의하면 내 가족들은 추적자들을 따돌리고 괴테해의 작은 섬으로 피신했다고 한다. 하지만 그 녀석들은, 엘레프테리아의 부하들은 지금도 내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기야 이미 다들 처형되어 저 세상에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남아있는 한 나는 그 녀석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섬에서 함께 지내는 멍청이들 중에도 날 따르는 별난 놈들이 나타났다. 그 녀석들과 섬을 탈출하기 위해서라도 여기서 끝낼 수는 없지. 내 비록 버러지 같은 인생이었지만 끈질기기로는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설령 이 몸이 썩어 문드러진다 해도. 불길한데요? 네, 불길합니다. 네, 너무 많이 알려주지 마세요. 불길해요. 페이지 중간부터 필적이 크게 흐트러졌고 문장은 도중에 끝난 것 같다고 하네요. 음. 스포하지 마요. 음. 페이지가 한 장 더 있다고? 아돌은 일기의 페이지와 겹쳐져 있던 또 한 장의 종이 조각을 발견했다. 웬 지도가? 음.
웬 지도가 있죠? 음. 세이렌 섬 주변에 해도? 어? 주변 해도를 획득했네요. 아, 해도가 있구나.
俺には無用の長物になっちまったみたいだからな。せいぜいてめえらが役立ててくれや。
액? 아재?
幽霊ってその腕。
어, 얘가 리드네요. 그럼 아까 걔도, 걔는 뭔데?
おうよ、俺はかつてキャプテンリードと呼ばれ、
캡틴 리드래요. 캡틴 리드! <laughs>
海軍 に利用 された挙句のたれ 死んだクソった。
네, 진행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육 화까지 있다고 들었는데
ほ、本人なの か。
아까 걔는 그러면 원혼인가? 그냥 단순하게?
死んだって。
てめえらも日誌であ る 程度 事情 は分かってるだろう。
얘에 대한? 아니면 우리가 지금 얘를 죽였기, 걔를 죽였기 때문에 정화됐나?
いろいろと無念を抱え込んだまま、ちんけな熱病でくたばっちまってな。未練のあまり魂が自我を失 ったまま、このエレフス。
아, 맞네요. 그 영혼이, 어, 이승을 방황하고 있으면서 음, 정신을
そ、そ、
だがてめえらがきつい気を据えてくれて、 自分を取り改めて。
차렸나봐요. 음, 맞네요, 맞네요. 어. 어, 다행이네요. 우리 동료가 되시겠습니까? 이제야 저쪽에서 동료들한테 사과할 수 있겠구만. 한 백 년 전부터 지각했으니 한 소리 듣겠지만. 백 년이요? 내가 어려서 여기서 탈출하기 위해 만든 물건이랍니다. 음, 저 다른 것도 없습니까? 물에서 숨 쉴 수 있는 거라든지. 오케아노스 이동 경로까지 적혀있대요. 올, 크. 이거를 토대로 오케아노스를 잡으러 갈 수 있겠네요. 음. 점점점. 너 아냐, 얘? 너 알아? 응. 응? 신경 쓰지 마라? 뭐지? 설마 얘 선원이었던 남자가 제 아버지나 그런 건 아니겠죠? 백 년이라고 했으니까 아버지 뻘? 할아버지 뻘 되겠는데 잘하면? 저 남자애? 아, 아, 아. 아니 그래서 숨 쉴 수 있는 거 안 줍니까? 물 안에서 숨 쉴 수 있는 거 안 줘요? 물 안에서 숨 쉴 수 있는 거 줄 것 같았는데 왜 안 주지? 이상하다. 정박을 또 동일하게 하네요. 우리 마을 근처에다 해주지. 표류촌 근처에다가. 센스 없기는.
응, 승천합니까? 아재? 극적 극적.
どうやら時間みてえだな。
キャプテンリード、も、もうおわか。
왜 이렇게 아쉬워하십니까? 언제 봤다고?
残念ながらそのようだ。おい、漁師。
おお
その海図があるからってくれぐれも油断す るん じゃねえ ぞ。
아니, 이 아재가 할 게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이 아재가 할 거 아니야.
あの世で再 会なんてことにならねえよ。
아돌이 한다고.
せいぜい気張るんだな。
おお、わかったぜ。
アドルと言ったな。うすうす気づいていると思う。この島は妙な獣どもや遺跡の他にもとてつもない何かが眠っている。
터무니없는 뭔가 잠들어 있다고?
俺 はそれにたどり着けなかったが、てめ えは
저건 무슨 얘기지? 뭔가 또 있나 봐요. 음.
なかな か面白 そうな連れ が一緒にいるみたいだしな。
아돌 눈, 눈빛이 안 좋은데요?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런 눈빛인데. 누군지 아네요. 역시 유령.
え？
あの。
아노. 평안하시오.
さて、俺は地獄行きだから安らかに眠。
지옥행이래요. 확실합니까? 유령이 되면 본인이 지옥행인지 천국행인지 알 수 있어요?
てめえらと は時代こそ違うが、この島から脱出を試みた同志に違いない。まあ、歯食いしばってなんとか生き抜いてみせろや。それじゃあ。
아재 빠잉. 승천하셨군요. 이렇게. 뭐 안 죽어갔습니까? 어? 어? 가라앉아요. 아니 저기 잠깐만요. 저 못 가본 데가 있는데요? 저 못 가본 데가 있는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젠장. 음. 그러니까 뭔가 사아드랑 관계가 있는 애인가 봐요. 음. 음. 당장 표류처에 들어가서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자고. 물에서 숨 쉴 수 있는 모험구 언제 나옵니까? 나 설마 모험구 있니 그거? 없는데. 아예 가라앉았나? 아예 가라앉진 않았네요. 아예 가라앉지 않은 거 보니까 나중에 올 수 있나 봐요. 아예 안 가라앉았고 딱 그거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돼 있네요. 발판만 없어졌어. 가자. 모험구 소켓이요? 원래 저거 말이 찹니까? 이 정도 되면? 나 안 간 데가 많아요. 안 간 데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 해도에는 주변 해역의 지형이나 암초의 위치, 그리고 표류자들의 가장 큰 장애물인 오케아노스 이동 경로가 상세히 적혀 있었다. 이러한 정보들은 하나같이 유용한 것들 뿐이라 표류자들은 큰 용기를 얻게 되었다. 그리고 어디쯤입니까? 뭐? 왕도의 북쪽, 그 대혈이 있는 해역이구만. 응? 뭐? 둥지? 아, 그치. 둥지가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이라면 대혈이라고 하는군요. 어. 이동 경로에서 공통되는 지점. 음. 거기에 마침 있는 것이 시생대의 대혈인 것일세. 음. 음. 둥지를 이제 찾는 것 같아요. 음. 드디어 때가 됐군요. 이것으로 롬바르기아 디아오의 원수를 갚을 수 있겠어. 사생대의 대열이라 대체 어떤 곳이지? 사생대의 대열 들어봤는데? 시생대, 아, 또 머리 잡고 있죠. 대열에 대해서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대요. 왜죠? 음. 무리는 하지만 밑으로 내리기 귀찮으니까 그냥 무리하지 말. 무리해 그럼. 해! 무리해! 기억을 더 더듬어 봐 그럼. 머리 빨개질 정도로 기억 더듬어 보든가. 무리할 거래요. 음. 끄딱. 자, 지금 뭐야? 뭐 해야 됩니까 또? 대열인가 하는 곳으로 가겠다는 건 알겠다. 대체 어떻게 바다를 건너 거기까지 갈 작정이지? 남부의 얕은 내해와 달리 수심도 있고 오케아노스의 둥지도 가깝고 조각배로 건너가려고 했다간 커란 형씨의 전철을 밟게 될 텐데. 음, 리드배로 갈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과거 에타니아 왕가의 왕궁이 있었어. 괴테의 진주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건물이었지. 음, 지하에서 해저로 내려갈 수 있었던 모양이야. 왕가에는 물속에서 행동할 수 있다는 이법구도 전해지고 있었다는 것 같고, 좋아. 음. 거기에 있네요. 그거 이법구가 거기에 있군요. 젠장. 응? 어, 또 빛나고 있다. 음. 점점점. 이유는 모르겠지만 땅속의 이력이 활성화되고 있는 것 같다고? 전위를 쓸 수 있을지도 몰라. 전위? 땅속의 이력을 이용해 순식간에 멀리까지 이동하는 거야. 어디로? 음. 이제까지 사용한 거 아니었습니까? 이동한 거? 이제까지 사용한 거 아니었어요?
お。
아, 아, 그러면 이거, 아, 이게 그러면 그거네. 어느 위치에서건 이 수정 없이 이동할 수 있다는 거군요. 원래 이동할 수 있었잖아. 아, 로케이, 로케이션으로도 이동 가능하다고? 아, 바뀌었군요, 그게. 다나는 전이에 대해 다른 표류자들에게도 설명하고 설명을 듣고 반신반의하던 사람들도 마법 같은 현상을 경험하자 크게 놀란 듯했다. 타나토스와 에러는 곧바로 반지를 만들 수 있을지 시도해보겠다고 한다. 아돌 일행은 다시금 왕국도 북부를 향해 출발했다. 아직은 이동 못하나봐요. 어. 전이로 배 자재 조달이 편해지면 좋겠는데요. 편해지겠지 뭐. 전이를 쓸 수 있게 되네요, 바로. 지도 메뉴에서 선택할 수 있는 이동 포인트가 늘어났고, 음, 그렇게 뜨네요. 로케이션으로 이동 가능하다. 오, 이제 로케이션 이동 가능하군요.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이동하는 포인트가 더 늘어난 모양입니다. 어. 로케이션 찍어놓는 게 유리하군요, 결국. 로케이션 찍어놓는 게 유리하군요. 로케이션 찍으면서 다닙시다. 이래저래. 그러면, 오.
交代だ。行くぜ。
진짜.
任せなさい。見えた。
생각해보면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이게 아니다. 로케이션 이동 한번 해보려고 <laughs> 급하게 갔죠. 무기 우리 업글 하고 갑시다. 음. 무기 업글 좀 하고 갑시다. 혈색을, 아, 연석을 가져왔군요. 혈색이 아니라. 음. 무기 연성을 이제 할 수 있어서 무기 연성 좀 하고 갑시다.
何を鍛えるの？
엔간하면. 아, 이정석 여기 드는군요.
任せなさい。
일단 무기 연성하고요. 큰 폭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보팔 블레이드 오랜만에 본다 이거.
さあ、できたわ。それじゃあね。今日はどんな 用？
거기서 봐, 거기서 본 이후로 오랜만에 보네요. 거기 어디지?
では、始めましょう。
앨리스 매드니스에서 본 이후로. 오케이, 셀레스트리아.
完成よ。もういいの？今日はどんな用？
죄송합니다. 이게 큰 폭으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任せなさい。
이정석, 이정석이 생각보다 많네요.
さあ、できたわ。
됐고.
任せなさい。さあ、できたわ。
기간텍스. 멋있다. 뇌종조.
任せなさい。
네, 강화 다 해놨죠. 또 강화를 다 해놨죠.
完成 よ。
이런 거는 제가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강화 같은 건.
では、始めましょう。
이 레벨까지 다 증가시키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完成よ。任せなさい。
이정, 이정석이 몇 개 없어가지고 딱 이까지만 다들 가능하겠네요.
完 成よ。では、 始めま しょう。
자주 쓰는 것만 하고 갈 거거든요. 딱 네 마리만 제가 쓸 거라 됐어요.
完成よ。もういいの？
갑시다. 잠깐만요. 아줌마, 방어구.
今日はどんな用？
방어구 새로 생겼을 거예요. 음.
任せなさい。
이거 뭐 듭니까? 고대의 뼈 하나랑 고대의 가죽 두 개, 용린 하나. 일단 이거 한 다음에 음...
完成よ。
얘한테 씁시다. 됐고. 이건 뭐야?
任せなさい。
음. 디펜스 백칠십사.
任せなさい。
이거 한 다음에 아재한테 뭐 착용하고요.
完成よ。
됐어.
それじゃあね。
가자. 갑시다. 하고 잠깐만요. 하는 김에 얘한테 분해합시다.
どれ にす るんだ？
필요 없는 거. 아, 방어구. 아, 방어구 분해 하나도 안 했구나, 나.
持っていきな。
방어구 하나도 안 했군요.
持っていきな。
그 내가 장신구만 뽀개고 방어구는 하나도 안 뽀개놨었어요. 어쩌다 보니. 표류자들이 많이 없어요. 내가 구석구석 안 다녀서 그래요. 이거 지금 구석구석 내가 안 다녀가지고 지금 구석구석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 필요자들이 한 스무 명까지 모이는 것 같은데 지금 한 열여섯 명 있나? 열네 명 있나?
おいしい。
이런, 이런, 이런 데를 안 다녔어요, 열심히.
お願い。おいしそうな果実だね。
오늘은 여유도 좀 있고 하니까 이런 데 좀 구석구석 다녀서 좀 이것저것 뚫읍시다.
いいものを手に入れ たね。
뚫고, 어.
何かあるの？
스토리 조금만 미루죠. 음. 오케이. 이쪽 아니다.
おや、何かありますね。
세다. 얘들 한 방에 죽지는 않았었는데 한 방에 죽네요. 이쪽 맞나? 어? 이거 뚫어야 되나 본데? 할 수 있네요. 갑시다. 네, 이 단 점프 얻었습니다. 음.
よし、とっとと片付けるか。
지금 제가 구석구석을 안 다녔어요. 지금 이것처럼 지금 열일곱 명 있는데 지금 열네 명밖에 안 필요한데도 안 다닌 곳이 되게 많아요. 안 다닌 곳이 좀 다녀보도록 하죠.
任せろ。
아, 야야, 미친, 미친이야, 미친이야. 아, 깜짝이야. 별로 아프진 않은데 깜짝 놀랐네. 안 아프네요. 앞에 있는 쪽이라서. 음.
내가 이러, 너무 빨리 가가지고 이제까지
お任せします。
아팠구나. 내가 되게 힘들게 했거든요, 여기를. 그 뭐지, 스토리 하면서 되게 힘들게 했단 말이에요. 힘들게 한 이유가 있었네요. 안 간 데가 많으니까 그만큼 렙업도 못했을 거고.
お宝発見だ。
그래서 힘들었군요. 힘든 이유가 있었어. 소생약을 획득해 다 좋고요. 물약, 이거 물약 병이거든요. 딴 거보다. 소생약 먹어치우고 나중에 물약병 하나 더 먹을 수 있겠네요. 잘못 가고 있죠? 얘야. 됐어.
お、
근데 다나를 클리어하고 있으니까 다나라고 뜨네, 아예. 다나라고 애들이 알아서 얘기해주네요.
木の 上に何かありますね。
이건 뭐야?
何かあるよ。
아, 잠깐만. 알!
次次。
소중한 밥이 되는 알!
お、なんかあるぞ。
오, 꽃 많다.
ラッキーですね。
디기탈리스 좋고요.
なんか ある ぞ。
물약을 만들 수 있어서 좋아요.
次。
많다. 이게 뭐지?
おや、何かありますね。
꽃이 왜 이렇게 많... 쟤네요. 퀘스트, 아, 퀘스트 그 아이템이란다. 뭐야? 뭐?
おや、何かありますね。
로케이션 발견. 오케이. 파라세콰이어. 이게 뭐였더라? 나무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す ごい、綺 麗だな。
아니, 나무 이름이하고 숲이, 숨 이름이었나? 저기요. 스톤 글러브 백 뽀개면 되고요.
こりゃ珍しいぞ。
디기탈리스트 입장 좋아요. 만나요. 저장하고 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약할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앞에 있던 애라 혹시 모르니까 저장하고 갑시다. 어떻게 될지 몰라.
안녕? 그, 네 글자 갠 것 같은데? 안녕? 원숭이처럼 생긴 이상한 애? 원숭이랑 앵무새 합성인가? 마스터 콩? 응? 몬스터가 아니었어요? 아, 몬스터가 아니었어? <laughs> 아, 몬스터가 아니었군요. 아, 얘가, 얘가 스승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아니, 고릴라 이런 적은 본 적이 없는데요. <laughs> 아, 몬스터가 아니었어? 뭐예요? 나는 나다. 흔해 빠진 원숭이랑 똑같이 취급하지 말라는 건가? 그렇군요. 스승님이 있었구나. 알면 됐다. 너 우리 동료가 되라. 자존심이 강하시군요. 실은 안 돼, 안 돼. 굳이 말할 건 없다. 뭔 소리죠? 응?
そうだ。
잘 익은 망고? 줘? 많아 그거. 어, 줘, 줘. 어, 많어, 많어. 바로 바친다.
そこよ。
아, 죄송, 죄송합니다. 잘 익은 망고를 바치겠습니까? 망고를 바치면 리코타 혼자서 스승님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바쳐봐봐 일단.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리코타 혼자 전투한대요. 망했어요. 한 수 배울게. 근데 나 리코타 약한데 리코타 강화 안 시켰거든요. 고고한 길의 탐구자 마스터 콩. <laughs> 마스터 콩. 겁나 세 보이는데요. 아이고, 못 피했다. 못 피했다! 세네요. 잠깐만요. 먹여 먹어. 힐포션 먹어.
癒される。
마스터 콩! 저희 뭐지 이거 뭐지? 궁극기를 받아라! 아, 로그인이 더 불편해요. 로그인이 더 불편해서 안 쓰는 거예요.
これにて閉幕。
일? 뭐야? 어디 갔습니까? 야, 뒷발차기는 좀 너무하다! 임마! 야, 그것도 쓰냐?
얘 강화를 안 시켜놔가지고. 강화 너무 안 시켰다. 얘 강화를 안 시켜가지고 데미지가 안 나와요. 뭐야, 뭐 하는 거지, 금방? 아이고, 진짜 뒷발차기 진짜. 아!
癒される。
아. 피해야 되는데 못 피했다. 정말 미쳐버리겠네. 그래서 이거 쳐, 수특해. 수특하고 됐어. 물약 써. 물약 많아.
癒される。
데미지 너무 안 올렸다. 와! 이거 그거 없이 쓰네, 이제. 괜찮아? 아직 못했네요. 못 피했어, 못 피했어. 피해야 되는데. 무기 너무 안 올렸다, 얘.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아서 무기 올려줄걸. 잘 가요, 선생님. 잘 가요, 선생님. 물약 세 개 썼네요. 세 개 썼어. 젠장. 얘 무기 너무 안 올려놨어요. 무기.